야, 왜 늦었어? 내가 전화했는데 왜 안 받아?
아, 깜짝이야. 아, 왜 소리부터 지르고 난리야.
엄마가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. 이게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?
너 진짜 사람 짜증나게 할래? 내가 몇 번 전화했는지 알아? 너 때문에 나도 혼났잖아.
아니, 지금이 몇 시인데 이게 집안이 시끄러워. 안 자냐?
아, 아빠 들어가. 우리가 알아서 할 거야.
아이고, 또 시작이다.
이봐 당신! 도대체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이게 냐?
아이고,
당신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도 몰라? 어? <clears throat> 아, 맹모는 그러니까 맹자의 어머니인데 어?
아, 지겨워.
맹모는 아들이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도록 계속 이사를 다녔어.
당신 그만 말하고 빨리 들어가.
아, 왜 이래? 하던 말은 해야지. 어? <clears throat> 중국에 맹모가 있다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아, 그렇지. 한석봉의 어머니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생각해보니까 맹모도 한석봉 어머니도 이름이 없네. 이게 뭐지 이게?
소리 지르기 전에 빨리 들어가.
아빠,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고 엄마 말 좀 들어.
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 법인데 이게 다 오염됐어 이거. 나도 그렇고 당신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그냥 서로 내버려 두면 알아서 잘할 건데 뭐 그렇게 말이 많아 진짜. 그래, 집안이 이런 식이니까 남북 통일이 안 되는 거라고 이게.